E-ZEN 석고보드 작업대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가볍고 휴대가 편리합니다. 사용 방법은 상부를 잡고 펼치신 후에 딸깍 소리 날 때까지 프레임을 잡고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양쪽을 같은 방법으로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푸시버튼이 튀어나오면서 고정이 됩니다. 푸시버튼은 양쪽 대각 방향에 있습니다. 그 다음 높이 조절 방법은 양쪽 프레임을 잡고 위로 올리시면 되고 1단계 올리신 후에 2단계부터는 누름쇠를 누르셔서 위로 잡아 올리시면 됩니다. 양쪽을 같이 누르신 후 위로 동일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올리시면 높이는 855mm가 되겠습니다. 완전히 펼친 사이즈는 1155에 610에 855가 되겠습니다. 접으실 때는 펼치실 때의 역순으로 양쪽 누름쇠를 누르시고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끝까지 내리셔야 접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누름쇠를 누르신 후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누름쇠가 보이지 않도록 끝까지 다 내려주셔야 접으실 수가 있으니 유의해 주세요. 그 다음 누름 버튼을 누르신 후 프레임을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누름 버튼을 누르신 후 프레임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양쪽 프레임을 대각으로 잡고 아래로 내리시면서 가운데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가볍고 휴대가 편한 E-ZEN 석고보드 작업대는 야외에서 캠핑 테이블이나 가판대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